다석 류영모에게 길을 묻다 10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회는 거리로 나가 하느님의 백성을 만나야 한다. 교회는 거리로 나가 하느님의 백성을 만나야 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3. 교회는 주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가는 하느님 백성. 첫 번째, 교회는 거리로 나가 하느님의 백성을 만나야 한다. 20세기 들어서서 가톨릭 교회는 제2차 바티칸 공회를 통해 그동안 세상에 대하여 취해왔던 소극적인 태도, 즉 은둔적이고 기피적인 자세를 청산하고 교회 자체가 세계 안에 자리 잡고서 세상을 성화하는 성사로서 그리고 민족들을 비추는 빛으로서 역할을 다하기로 세상에 천명한다. 그리고 온 세상 다양한 민족과 문화권 속에 퍼져 살고 있는 모든 하느님의 백성을 고루 돌보는 진정한 의미의 하느님의 교회로 거듭날 것을 대내외에 공표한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교회는 성직자 중심의 위계질서에서 벗어나지 못하였다. 성직자가 중심이 되어 움직이는 시스템으로서의 교회에서는 하느님의 백성들과의 진정한 만남을 기대하기 어렵다. 여기에 프란치스코 교황은 교황이 된 첫 담화에서 이렇게 분명히 말한다. 교회는 하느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길을 열어가는 거룩한 하느님의 백성입니다. 교회가 곧 하느님의 백성이라고 천명하고 나선 것이다. 그리고 가톨릭 사상가 로마노 과르디니의 말을 인용하며 교회는 변하는 시대를 만나 변해야 한다고 말한다. 교회는 탁자 위에서 고안되고 만들어진 제도가 아니라 살아있는 실제입니다. 교회는 오랜 시간 살아있고 살아있는 다른 모든 것처럼 그 모습이 변하며 성장합니다. 그렇지만 그 본질은 항상 같습니다. 교회의 심장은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정신은 다시 깨어납니다. 또한 교회는 변하는 거리에 뛰어들어 실제의 사건에 맞닥뜨려 그것과 마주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교회는 자기 안에서 나와 변두리로 가야 합니다. 교회는 자기 자신을 확신하는 영적 병듦을 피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교회는 탈이 납니다. 교회가 거리로 나가면 모든 사람이 그런 것처럼 여러 사건과 마주하게 될 겁니다.
그렇지만 교회가 자신을 가두고 있으면 고립된 의식으로 늙어갑니다. 거리로 나가서 사건과 조우하는 교회와 자신을 확신하는 병에 걸린 교회 중에 저는 분명 앞의 교회를 선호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교회의 복음화 과제에서 최우선인 것은 규정의 축소나 삭제가 아니라 거리로 나가서 사람들을 찾고 그들을 직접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라고 선언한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와 함께 그의 십자가와 더불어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심장이며 근본이고 기준임을 단언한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십자가 없이 하려고 한다면, 십자가 없이 일구어 나가거나 십자가 없이 그리스도를 고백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아니라 세속인에 불과할 뿐이라고 힘주어 말한다. 그리고 거기에는 바로 가톨릭의 영성이 자리하고 있음을 분명히 한다. 교회의 본질은 정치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는 하느님의 백성, 거룩한 하느님의 백성들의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교회의 생명이나 활동을 만족스럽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목자이지만 역사 안에서 그분의 현존은 인간 존재의 자유 안에 스며 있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다석 아카데미에서는 기복신앙에서 영성신앙으로, 예배 종교에서 깨달음 종교로, 행복 추구의 삶에서 진리 추구의 삶으로, 멸망의 몸생명에서 영생의 얼생명으로, 사람의 아들에서 하느님의 아들로, 탐진치에서 진선미로, 거짓 나에서 참나로, 교리 신앙에서 진리의 신앙으로, 타율적 신앙에서 자율적 신앙으로, 조직 의존의 신앙에서 독립 자유의 신앙으로 인도합니다.